그 요즘 할로윈 시즌이니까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다들 집 앞에 할로윈 장식해둔 장식물 사진 같은 거 올리던데.
맞아요. 손재주 좋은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요즘에는 센서 등 전자장치도 구하기가 쉽고 맞춤형 부품도 쓰리디 프린터로 쉽게 뽑아낼 수 있는 시대라 더욱 퀄리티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변호사님도 그런 거 하세요?
저희 배경이랑 복장이 살짝 바뀌었잖아요.
어 뭐야, 언제 바뀌었어? 근데 그런 장식 세워뒀다가 그거 본 사람이 너무 놀라서 엉덩방아 찢거나 해서 다치면 그것도 무슨 죄예요? 그건가? 상해죄인가?
그 경우엔 과실치상이 문제될 수가 있지요. 과실치상이 성립하려면 과실에 해당하는 주의의무 위반이 있어야 하는데요. 장식물 같은 공작물을 설치하는 사람은 공작물의 용도에 따라 공작물이 통상 갖춰야 할 안전성을 갖출 의무가 있죠. 대표적인 예가 사유지에 개를 묶어놓는 경우예요.
아, 마당에 개 키우는 사람이 담벼락에 막 달아놓는 맹견주의 표지판 같은 거요?
판례는 자기 사유지를 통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개집이 잘 보이게 하고 또 경고문도 부착해서 통행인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놓은 경우에는 통행인이 개물림을 당하더라도 오히려 대비를 안 한 통행인에게 중과실이 있으므로 개주인에게는 과실치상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봤어요. 그러한 판례의 태도로 미루어 보면 설사 통행인이 놀라서 다칠 만한 무서운 장식을 설치했더라도 장식물이 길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장식물을 향해 가는 길에 무서운 장식물을 안내하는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나가던 사람이 장식물 때문에 놀라서 다치게 되더라도 설치한 사람이 책임을 진다고 보기는 힘들겠죠.
하긴 표지판까지 세웠으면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긴 해.
만약 그런 걸 깜빡해서 사람이 다치더라도 과실치상은 합의하면 유죄가 안 나오는 범죄니까 성심껏 상대방의 피해를 보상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.
어 그래요? 좋았어. 이태원 할로윈 가게들 다 뒤졌다. 한 땀 한 땀 다 엉덩방아 끼워준다. 으악, 저 해골 때문에 내 꼬리깃털이!
그리고 자해공갈로 입건되시겠죠.
그럼 변호사님까지 자해공갈당이에요.
아니!